안녕하세요, 대표님. 인사 좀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내셔널 스카이의 신한웅이라고 합니다.
아, 예, 대표님.
예.
우리 고객들께서 LPG 터보 차량에 대한 궁금증들이 많으신데요.
예.
제가 대표님께서는 2018년도에 저희 200N 장비를 직접 운영을 하셨었지 않습니까?
예, 예.
경유차를. 대비가 정확하게 되실 것 같아요.
예.
지금 LPG 저희 장비 200FL을 장비를 직접 작동해 보셨는데 느낌이 어떠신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께 좀 안내 좀 해주시죠.
예, 저도 처음에는 가스차에 대한 선입견이 있어서 좀 걱정을 했었는데 막상 제가 작동도 해보고 운행도 해보니까 예, 오히려 더 조용하고 그리고 뭐 장비 작동 중에도 별 문제 없이 무리 없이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아, 대표님은 이제 경유차하고 직접 LPG차하고 이렇게 다뤄보셨으니까 직접적인 비교가 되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